안 되겠다. 안 되겠어.
간니닌니 다이어리. 저는 똥꼬발랄 솜이에요. 언니 오빠들 안녕 안녕. 오늘도 저는 너무 신나요. 으라차차차. 저랑 오늘도 함께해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간니 빼고 온 가족이 솜이랑 첫 외출을 하는 날이에요. 간니는 어디 갔냐고요? 친구 만나러 갔죠. 아이고, 요즘 그냥 친구랑 못 만나서 난리 난리. 그동안 외출할 때는 친구 집에 잠시 맡겼었는데요. 오늘은 큰맘 먹고 같이 외출을 합니다. 흥, 떨려 떨려. 차에서 하도 불안해서 솜이용 카시트도 같이 가져갑니다. 아주 그냥 솜이 짐이 한 짐이에요. 닌니, 솜이 잘 이끌고 와야 돼. 조심조심. 우리 솜이 안전하게 강아지 카시트 탑승. 닌니가 옆에서 다독다독하면서 가고 있어요. 솜이 신나 신나. 덩달아 우리 닌니도 신나 신나. 아이고, 좋댄다. 우리 솜이 날쌘 걸음으로 막 뛰어갑니다. 아이고, 모든 게 신기하고 두리번 두리번 이건 무슨 세상이냐. 우리 솜이 잠깐 당황했어요. 깨갱. 의기양양하게 들어온 솜이가 사람이 많아서 놀랐는지 자꾸 숨으려고 하고 가다가 뒷걸음질 치고 누워버리고 보다 못한 엄마가 안아서 입장합니다. 사랑하는 반려견과 동반 쇼핑이 가능한 스타필드에 왔어요. 우리 솜이 흥분지수 up up! 이제 조금 적응한 솜이 똥꼬발랄 걸음걸이가 아주 기세 등등하죠. 물 만난 물고기 같아요. 제가 솜이를 못 쫓아갑니다. 귀염둥이. 닌니가 솜이 쫓아다니느라 힘들어해요. 아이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없어. 지나가다 보니 이렇게 농구 게임도 하고 있는데 아이고, 오빠들 멋있다. 자, 과연 슛을 성공할 수 있을지. 솜이가 태어나 처음으로 농구 구경을 도 하고요. 출세했다, 솜이.
아이고, 누가 이끄는 건지 솜이가 앞장서서 걷습니다. 닌니가 솜이 뒷공문이 쫓아다니느라 피곤 피곤. 주전부리 열심히 해야 하는데 이제야 먹습니다. 아이쿠, 맛나게 먹어봅시다. 엄마가 좋아하는 것도 좀 골라줘요. 우리 솜이는 지금 정지 상태. 언니랑 아빠 기다리고 있어요. 뭐 사실은 이 어묵을 기다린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팍팍 드는 가운데, 솜이야, 착각하지 마세요. 그건 언니 간식이야. 닌니가 한 입 크게 베어뭅니다. 우리 솜이를 그냥 놔둘 수 없죠. 솜이는 미리 준비해온 사료 와삭와삭 씹어먹는 솜이. 간식 타임 끝나자마자 또 우리 솜이 에너지가 발동합니다. 잠깐 우리 닌니 한눈 팔아주시고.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많은 곳이죠? 닌니가 특히 좋아하는 곳입니다. 문제 이 대형 연필을 구입했는데 아주 그냥 오는 길에 홀라당 카페에 두고 온 거 있죠? 아까워 아까워. 솜이 터널 하나 득템하고 나왔어요. 가는 곳곳이 모두 신기한 솜이. 앙앙! 이제 집에 가자가 아니고 쑥쑥 발이 커가는 닌니를 위해 신발 하나 사주기로 했죠. 요즘 키도 쑥쑥 크고 발도 쑥쑥 크고 착해요 착해. 뭐니 뭐니 왜 그러고 앉아있어. 헐 쏘마, 길에다 쉬야를 하면 어떡해. 엉엉 융융. 후다닥 지금 난리 난리. 휴지로 닦고 물티슈로 닦고 아주 그냥 바닥 청소 제대로 하고 왔어요. 대형 연필 잃어버린 카페에 와서 아이스크림 먹고 있습니다. 우리 쏘미 아주 얌전하게 기다려주고 있죠? 어우, 웬일이니 먹개비 쏘미가. 아이고, 정말 에너자이저가 따로 없어요. 뛰고 뛰고, 아, 제가 운동 제대로 합니다.
좀 그만 좀 뛰어. 드디어 집으로 가는 길. 솜이 카시트에 편안히 앉아서 셀카를 하고 있다가 피곤이 살짝 몰려오는지 노곤한 표정이에요. 아이쿠, 귀염둥이! 어머, 닌니 언니랑 잠이 들었어요. 둘 다 고개를 파묻고 푹 수면을 취해주고 있는데 그러게 엄청 뛰어다닌다 했다. 집으로 왔고요. 다시 레드선한 솜이. 아이고 아이고 비행기 살려. 무슨 생전에 비행기랑 원수진 강아지 마냥 엄청 물어뜯고 있습니다. 솜아, 이제 그만 좀 물어뜯어 이 녀석이. 아이고 정신없다 정신없어. 솜아, 외출도 나갔다 왔고 또 목욕할 날짜도 된 것 같지? 그지?
오늘 목욕이에요. 목욕이에요.
Oh yeah, 목욕.
어예.
간니는 지금 솜이 목욕 안 시켜줄 거예요?
말릴 거예요.
아, 말리는 담당? 어, 털 말리는 담당. 오케이, 조금만 기다리세요.
우리 목욕 좀 해보죠. 어서. 참나, 간니닌니 키울 때도 없었던 전용 샤워기. 이것저것 솜이만을 위한 목욕 전용 용품들 많이 준비했는데 아유, 잘할 수 있을까요? 과연 성공이냐 실패냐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아휴, 근데 저는 이 목욕 시간이 오면 긴장을 엄청 해요. 제대로 못하겠어요. 무서워. 솜이만 무서운 게 아니라 제가 더 무서워요. 우선 간식으로 정신을 빼앗아 봅니다. 아직까진 괜찮아요. 역시 먹깨비는 먹깨비. 솜사탕이 녹아내린다. 오구오구. 닌니가 야무지게 전용 샴푸를 짜서 부드럽게 마사지해주고 있습니다. 오, 꽤 잘하는데? 그런데 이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으니. 몸까지는 우리 솜이가 참아줬는데 머리 위로 물이 올라가니 아주 그냥 생 난리 났어요.
오, 옳지, 옳지. 아이고, 따뜻하다. 아이, 따뜻하다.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솜이 힘들어요. 자, 빨리 하자. 응. 응, 옳지.
중간에 촬영을 다 못할 정도로 제가 물벼락을 맞았지 뭡니까? 옷은 다 젖고 온몸이 그냥 다 물에 젖었어요. 솜이가 목욕을 한 건지 제가 목욕을 한 건지 엉엉유유. 솜이야, 제발 좀 편하게 목욕 좀 해보자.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우리 솜이 다시 깨끗해져서는 이렇게 잘 놀아요. 엄마는 아주 그냥 지금도 물이 뚝뚝 떨어지는 것 같구만. 갸우뚱 갸우뚱. 아이고 귀여워. 왜? 왜? 우리 솜이 왜? 제가 노래를 부르고 있으니까 우리 솜이가 저런 표정을 하고 있지 뭐예요. 귀염둥이. 알라비아트 뿅뿅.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